라망 마르셀 제이콥스는 올림픽 백 미터에서 천구백구십이 년 이후로 첫 유럽인 금메달리스트입니다. 유럽인이라면 정말 기다려왔던 인재죠. 그의 자세를 분석하기 전에 간단히 알려드릴 게 있습니다. 그는 이미 이천십육 년도부터 십 초 초반대에 가 있었습니다. 그의 나이 스물세 살이었죠. 그의 나이쯤 세계적인 선수들은 이미 구 초를 넘긴 지 오래전 일이었습니다. 노아 라일스, 크리스찬 콜먼, 트레이본 브로멜, 안드레 데그라세, 우사인 볼트까지. 십 초 초반이었던 스물세 살 제이콥스보다 한 살이 더 많았던 나이의 우사인 볼트는 구 점 오팔의 기록을 세웠죠. 마르셀 제이콥스는 그에 반해 이십 년도 스물일곱 살까지도 구 초를 넘기지 못합니다. 한계였을까요? 제이콥스는 새로운 방법을 적용하기 시작합니다. 다음 해인 이십일 년도 도쿄올림픽에서 백 미터 금메달, 세계 일 위, 올타임 기록 십이 위라는 타이틀을 갖게 됐죠. 무엇이 그를 바꿨을까요?
ハゲるくらい 死に物狂いで己 を鍛え込む。
그 이유는 바로 한계를 뛰어넘기 위해 풍성했던 머리를 포기하고 대머리가 됐기 때문입니다.
それが強くなる。
이전의 내용을 복습해봅시다. 우리는 근육과 더불어 뻣뻣하면서 탄성적인 힘줄을 사용하면 폭발적인 속도와 힘을 만들 수 있는데, 그 조건이 첫 번째, 강한 충격으로 힘줄을 늘리고, 두 번째, 지면을 빠르게 벗어나야 힘줄의 탄성을 사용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어, 그래서 그 훈련이 plyometric이라며. 마르셀 제이콥스도 이미 옛날부터 plyo 했었는데? 바뀐 게 없는데? 원리를 알고 훈련을 했으면 실전에 적용을 해야겠죠. 제이콥스의 십 초대와 구 초대의 스타트 자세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우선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것이, 육상을 배우는 분들은 꼭 듣는 말 중 하나가 무릎 들어 라는 말인데 설명은 잘 해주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 무릎을 드는 것은 보다 높은 높이에서 내려 찍으며 가속도를 만들어 충격을 극대화시키는 동작입니다. plyometric 원리 중에 하나죠.
육상 코치분들이 스타트에서 또 자주 하는 말은 상체를 숙이고 무게중심을 낮추라는 얘기입니다. 이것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크게 세 개의 구조로 분류해서 예시를 보여드리기 위해 우리 엄마의 택배박스를 잘라서 만든 사람 모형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는 지면과 가깝게 상체를 낮추고 앞으로 숙인 돌진형 구조입니다. 이렇게 되면 무릎을 아무리 들어도 충격을 강하게 만들 가속 구간이 생기지 않고 지면을 강하게 차기 위해 다리를 쭉쭉 뻗으면 지면에 닿아 있는 시간이 많아져 힘줄을 이용할 수 없습니다. 속도에 불리한 근육만 쓰게 되죠. 두 번째는 똑같이 상체를 숙인 상태에서 발을 너무 뒤로 차서 힘을 흘려버리는 박치기형 구조입니다. 지면 접촉 시간을 줄이고 가속 범위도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하겠지만 우리는 중력을 이기면서 앞으로 나가야 합니다. 너무 앞쪽으로만 힘을 쏟으면 무조건 넘어지는 실패 케이스죠. 세 번째는 충격을 세게 가하기 위한 가속 높이, 지면 접촉 시간도 줄이고 중력도 이기며 안정적으로 뛰어나갈 수 있는 원리형 구조입니다. 이것이 바로 마르셀 제이콥스가 만드는 구조이죠. 저는 이 구조를 머릿속에서 먼저 떠올린 후 이렇게 뛰는 선수를 찾다가 마르셀 제이콥스 선수를 알게 됐습니다. 더 조사해보니 이 선수의 코치는 삼 단 뛰기 세계 챔피언이었던 파울로 카마시였고,
L'ha portato quinto ai mondiali di velocità, via la battuta. Ancora buona la battuta.
Ci siamo! Ci siamo!
훈련에 사용한 이 장비는 제가 강조한 지면 접촉 시간을 포함해 플라이 타임과 속도를 측정하는 장비였습니다.
Braccia!
이 장비 얼마짜린지 아십니까? 무려 십 미터에 사천만 원짜리입니다. 구 점 팔공의 역대 십이 위 금메달리스트는 이런 원리에 의해 올바른 구조, 챔피언이었던 통찰력 있는 코치가 사용한 기술력이 만든 결과물이었던 것입니다.
저도 이 영상의 원리를 포함해 여러 원리들을 깨닫고 스타트뿐만 아니라 후반 스퍼트에도 적용하는 훈련을 했고, 아직 가동 범위와 자세를 다 갖추지 못했는데도 십이 점 오 초에서 사 개월 만에 공식 기록 십일 점 오 초로 돌파했습니다. 운동을 하시는 모든 분들은 정체기를 겪습니다. 저 또한 그랬고, 수빙텐도 그랬고, 마르셀 제이콥스도 그랬죠. 이것을 극복하느냐 마느냐가 그 선수의 노력만으로는 불가능한, 대중이 말하는 재능의 영역으로 가느냐 마느냐를 결정합니다. 극복을 가능케 하는 것은 더 큰 노력이 아니었습니다. 올바른 방법이었습니다. 앞으로 도움이 되는 영상 공개 가능한 범위 내에서 올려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